반다이 남코. 나도 기대된다. 재밌겠다. 아, 아 진짜 너무 재밌겠다. 잠깐만요. 방제 좀 바꾸고. 이거 나루토 뭐라고 해야 돼? 이게 저기 게임 이름이 나루토 얼티밋 닌자 스톰, 나루티미 스톰? 나루티미 스톰 포? 오케이. 나루토를 안 봤어요? 저럴 수가. 일단 옵션에서 키 설정이 있나? 키 설정은 없네요, 따로. 아, 여기 있다. 조작 설정. 아, 이, 이 뭐야, 이게, 이게 다야? 아. 키 매핑이 없어, 키 매핑. 스토리 모드 하면 되겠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전자담배를 흡입하여 니코틴을 먼저 충전을 한 뒤 해야지. 근데 이게 스토리가 그런 그거라고? 그, 호카게들 다, 아, 이제는 술법 이름, 술법 이름들이 다 생각이 안 나요. 저 죽은 자를 부활시키는 거를 뭐라 그러지? 아, 곰곰이 생각하면 떠오르는데 바로 떠오르질 않아. 어, 예토전생. 다 예토전생 한 다음 스토리인 거지? 아니면은 저기 카부토가 다 예토전생 시킨 다음 얘기인가? 아, 이거 아케이드 모드도 괜찮아요? 근데 뭐 저는 스토리 모드 하려고 산 거니까. 이거 스토리가 완전 처음부터 다 나온다고요? 그냥 거의 후반? 나루토 질풍전의 이야기를 체험하는 모드입니다. 질풍전 모드 그냥 질풍전 얘기 다 나오나 본데? 이거만 봐도 스토리가 어느 정도 이해되지 않을까? 지금 나루토 자체를 안 본 사람들이 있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얘는 그냥 동네 찐따였는데 알고 보니까 존나 혈통이 쩌는 애였어요. 엄마는 봉인술, 봉인, 봉인술, 봉인을 잘하는 일족이고요. 그러니까 사슬과 채찍질을 잘해요. 아빠는 그냥 짱이에요.
얘네 아빠 그냥 짱이에요. 그리고 애가 서글서글 해가지고 다 우리 친구 먹자, 우리 친구 하자, 에이 왜 그래 친구 하자 계속 그래. 애가 그냥 그런 애야. 음, 그런 거야.
은이은이 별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찐따인 줄 알고 보니까 짱이었어. 그리고 몸속에 흑염룡이 하나 들어있고.
입력 완료.
애가 초반에는 그런 거였어. 애가 재능은 없는데 열심히 하니까 그래도 남들보다 강해진다 막 이러고, 그 여기는 기를 차크라라고 하는데 그 차크라 컨트롤 같은 게 막 잘 안 돼요. 근데 어느 날 스승 하나도 운 좋게 잘 만나가지고 맨 처음에 첫 스승도 잘 만났어. 첫 선생님 잘 만나고 첫 스승 잘, 첫 선생님 잘 만나고 맨 처음에 첫 선생님 잘 만나고 그 다음에 스승 잘 만나고 그 다음 스승 잘 만났어. 어, 이루카 센세 만나고 그 다음 카카시 만나고 그 다음에 지라이야 만났어.
야들야들섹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내가 그 이후로도 항상 다 좋은 선생 잘 만나고,
혈통빨에 운빨까지 겸비한 사기 캐릭터.
그렇지, 운빨도 좋아, 혈통도 좋아, 혈통도 좋은데 걷다가 구미까지 몸에 지니고 있어. 아빠가 짱이라서. 아빠가 걷다가 재능을 더 물려줬어. 힘을 더 주고 갔어. 죽기 전에. 나루토 씨발놈아, 구미의 힘을 너에게 주고 간다 이러고 갔어. 이게 뭐야? 전 저런 거 안 읽습니다.
ここに名もなき巻物あり。
육도선인 목소리인데요?
うちに記すは、いまだ結びの見えぬ物語。
맞지? 육도선인 목소리 맞지?
その顛末に望む意志あらば、己が手をもって開封せよ。汝が意志、見届けたり。
연출 쩔잖아!
ならば、伝え聞かせよう。
여기는 일 대 호카게고요.
これまで続く忍びの歴史を。
오른쪽이. 왼쪽은 걔 좋아하는 애. 일 대 호카게를 좋아하는 애.
終わりなき戦いの連鎖を。創世に始まり、大続きを経てもなお、やむなく続く連鎖がある。忍びとなり、一族となり、里となった糸間ですら、戦乱は絶えることなく、なおも高ぶり、そして、憎しみは広がる。
아, 지금 연습이구나.
かくて、かの二人も、ついに立ち、戦い続けた。木遁一口寄せの術。
졸라 멋있네. 응?
やはり動きを止めるが先決か。木遁木竜の術。
마다라를 격파하라. 잠깐만요.
やはり貴様との 戦いは心 躍る。
키를, 키를 모르는데 가드가,
まだな、お前は。
가드가,
もっと俺を楽しませろ。うわ。
잠깐만, 가드, 가드가, 아니, 키를, 씨, 알려줘야지. <coughs> 키를 안 알려주고, 이게, 아니, 이거 튜토리얼부터 해야 되나? 아, 눌러도 아무것도 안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참, 아니, 아니, 튜토리얼인데 씨발놈이 졸라 편해, 진짜. 살살해. 키 확인 좀 하자.
아니, 키를 안 알려줬어. 아까, 아까 수리, 아니, 수리검 날리는 것도 없어요. 아니, 그 키를 안 알려줬어. 아예. 뭔, 뭔 키를 눌러야 되는지 하나도 안 알려줬어. 시프트가 가드야?
お前は届きはしない。
아니, 수리검 날리는 거 막 그런 거 있었는데, 아까?
케이 블랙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게 수리검이구나. 저 근접 공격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야! 쟤 콤보 막 써요, 쟤! 콤보를 써! 튜토리얼인데. 때리는 게 없어! 아니, 기술표가 있는 게 아니라 키를 안 알려줬어.
目覚めよ。お前はまだ眠るべき存在ではない。選択せよ。己の道を。そして再び歩むのだ。
저 마다라가 이겼어. 불굴의 의지.
しぶといな、柱は。だがそれでこそ俺の認めた男よ。
잠깐 기다려봐. 이게 수리검이고, 이게 대시. 아, 이게 가드구나. 아니, 그, 알트리거 막 이런 버튼은 뭐지? 저 어떻게 때린 거야? 저 타격 키가 있을 텐데? 타격을 하는 키가 있을 텐데? 아, 진짜. 환장하겠네. 아니, 옵션에서 키가 안 나와요. B키가 뭐지? 안 다쳐. 아니, 숫자 키를 눌렀는데 왜, 왜 되는 거지? 야, 뭐야! 아니, 이런 어처구니가 없는. 아, 이게, 이게 씨발 무슨 키라고 해야 되지, 이거?
아니, 그, 정말 형용할 수 없는 키가, 그 숫자 키 오른쪽에 마이너스 키 옆에, 그게 타격키야. 백스페이스바 옆에 있는 거. 근데 가드는 I야. 어, 그거, 그게 타격키야. 근데 I가 가드고, I랑 Shift,
本気で来い。手抜け。
O가 차크라 모으기. 아니, 키, 키 매핑이 없어요. 막 완전 키가 다 떨어져 있어. 그리고 Shift도 가드고,
カトン豪華旋風。
K가 수리검 던지기.
何をしている。
아니요, 키 설정 없어요. 키 매핑은 없어. 키 매핑이 없어. 이 키 매핑을 해야 돼. B가, B가 뭔데? 아니야, 키 매핑이 없어. 뒤로 가기. 키보드 설정. 백스페이스바. 아, 씨발, 여기 있다. 하... 젠장. 더블유에이에스디 와이에이엑스 B? 왼쪽 위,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아, 이게 왼쪽 아래인가? 이게 왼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오른쪽 아래지. 아, 이 키 세팅 잘못했다. 시계 방향으로 Y, B, A, X? 오케이, 오케이.
어, 그냥 이게, 이게 맞아. 이것도 다 쓰나? 이게, 이게 다 뭐야? 이거. 이건, 이건 안 쓰잖아요, 이거. 이거 다 쓴다고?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알았어. 했어, 했어, 했어. 야, A, 어? 이상하네? 야, B, B 키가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야? A가 왼쪽에 있고? 아닌가? A가 오른쪽에 있어요? 아니, B가 오른쪽에 있어? A가 아래쪽? 근데 A가 아래지. 근데 왜 A가 오른쪽에 있지, 나? 아닌데? A가 왼쪽에 있는데? 패드 안 써도 돼. 여기서부터 이어서 하자. 됐어. 이제 키 세팅은 끝났어. 끝났다. 너네 다 뒤졌다, 이제. 쌍놈 새끼야. 족같은 새끼. 아까 나댔지, 너? 씨벌놈이. 바로 해, 이거. 맞짱 또!